매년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열리는 세계 최대 IT 가전제품 박람회 CES가 10만 명이 넘는 관람객을 모은 채 성황리에 폐막했습니다.
최신 기술과 가전제품 동향은 물론 기술 발전이 가져올 우리 미래는 어떤 모습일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현장에 다녀온 경제부 윤해리 기자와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네, 어제 저녁에 도착을 했고요. 오늘 아침부터 열심히 원고를 준비했죠. 네, 피곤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아닙니다. 어제 그러니까 10일 오전에 비행기를 타서 장장 16시간을 걸려서 한국에 도착했는데요. 비행기에서 한 10시간 내리 잤더니 벌써 시차 적응이 완료된 것 같습니다.
네, 10시간이면 많이 잔 것 같긴 합니다. 예.
다행이네요. CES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주요 키워드를 미리 뽑아봤는데 올해 CES에서는 web3.0 기술 그리고 metaverse가 새로운 화두였다고요.
네, web3.0 기술이란 기존의 구글이나 애플, 페이스북과 같이 거대한 IT 기업들이 중앙 집중화된 이 인터넷의 대안으로 일컫는 그 차세대 기술을 일컫는 말인데요. 예를 들면 이 블록체인과 이를 기반으로 한 대체불가 토큰, 또 metaverse 등이 좀 대표적입니다.
네.
제가 또 올해 CES에서 이 가상현실과 metaverse를 접목한 신기술이 굉장히 많이 눈에 띄었는데요.
네.
제가 직접 이 가상현실 고글과 이 센서가 탑재된 장갑과 조끼를 착용하고 metaverse를 기반으로 한 게임을 체험해봤습니다.
오.
지금 보는 화면이죠?
네, 그렇습니다. 이 게임 속에서는 캐릭터들과 이 하이파이브를 하면은 이 장갑에 부착된 센서들로 실제로 이 진동이 느껴져서 실제로 손뼉을 치는 것 같이 느껴지고요.
아,
또 이 총싸움 게임을 하다가 총에 맞으면 이 조끼에 탑재된 진동 센서로 이
예.
오, 그래요?
아프게 실제로 <laughs> 이제 조금의 진동이 느껴지더라고요.
아,
신기하네요.
굉장히 실감나게 재밌게 체험을 했습니다.
네.
또 생성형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10분 만에 저와 똑같은 가상인간을 만드는 것도 체험을 해봤는데요.
아.
이 10초 정도 사람을 촬영해서 영상 데이터를 확보하면 사람과 똑같이 생긴 가상인간이 생성이 되고요. 여기에 30분 분량의 음성 데이터만 있으면 실제로 여기에 자기 목소리까지 입힐 수 있다고 합니다.
예.
저와 똑같은 가상인간을 마주하니까 저도 모르게 좀 소름이 돋더라고요.
예.
예, 리포트 마지막에 이 모습 나가지 않았나요?
네, 그래서 실제 가상인간이 이 클로징 멘트를 했습니다. <laughs>
예, 저희도 저걸 보고 소름이 돋았습니다. 예, 굉장히 비슷하더라고요. 예.
네.
그리고 이게 코로나 엔데믹을 맞아서 3년 만에 정상적으로 개최된 거지 않습니까? 지난해와 비교하면 좀 달라진 게 뭐였습니까?
네, 지난해에도 대면으로 행사가 열리긴 했지만 구글이나 애플과 같은 이 글로벌 IT 기업들이 대거 불참해서 반쪽짜리 행사나 다름없었다고 했는데요. 올해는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돌아왔습니다.
네.
또 3,000개가 넘는 기업이 참여했는데 이 가운데 한국 기업이 500여 곳으로 미국 다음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음,
이 관람객 수도 지난해 2배 수준이 10만 명을 훌쩍 넘겨서 코로나19 이전 수준을 회복했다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다만 달라진 게 있다면 중국 기업들의 참여가 눈에 띄게 줄었는데요.
음,
중국의 코로나 확산 상황과 미중 갈등 여파까지 더해지면서 샤오미나 화웨이 같은 중국 기업들의 참여가 저조했습니다. 보통 이 중국 기업들이 삼성이나 LG, 우리 기업 부스 바로 옆에서 좀 신기한 가전제품들을 많이 선보였다고 해요. 근데 올해는 좀 이런 모습을 찾아볼 수 없어서 아쉬웠던 점이었습니다.
네. 우리나라 기업들의 활약이 어느 정도였습니까?
네, 삼성과 LG는 박람회장 가장 가까운 곳에 또 관람객들의 눈에 잘 띄는 곳에 대형 부스를 마련했는데요. 실제로 입장 대기줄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질 정도로 인기가 대단했습니다.
네.
특히 이 LG 부스에 설치된 대형 디스플레이 OLED 지평선이 그 관람객들의 눈을 사로잡았습니다. 이 보이시는 것처럼 이 하나의 전광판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게 260개의 OLED 패널에 이어붙인 거대한 디스플레이인데요.
어,
곡선으로 휘어져 있는 모습과 선명한 색감 대비가 굉장히 인상 깊더라고요.
그렇네요.
또 LG전자는 전원선 외에 주변 연결선을 모두 없앤 OLED TV 신제품을 내놨는데 이건 내장 기술과 영상 플레이 부문에서 모두 CES 혁신상을 받았습니다.
와.
어,
또 삼성은 특정한 제품을 선보이기보다는 초연결성을 이제 미래의 화제로 제시를 했는데요.
네.
집에서 쓰는 가전제품이 모두 연동이 돼 있고 이 앱 하나로 이 모든 기능을 통제할 수 있다는 게 삼성이 제시한 우리의 미래 모습이었습니다.
예.
올해 CES에서는 이 모든 가전제품을 연결하는 허브 역할을 하는 스마트 싱스 스테이션을 공개했는데요. 저도 간단한 기능을 체험해봤어요.
예,
네.
이 기기에 달린 조그마한 버튼을 한번 누르면 이 가전제품에 연동된 모든 가전제품들의 전원이 꺼지고 또 두 번 누르면 모두 켜지고 좀 이런 간단한 기능이었는데요.
아,
야, 밤에 불 끄러 가기 귀찮잖아요.
그렇죠.
예,
그럴 때 이제 버튼 한번 딱 누르면 모든 집안의 가전제품들이 꺼지니까 네, 그 좀
핸드폰 앱으로.
어,
유용한 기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벤처기업과 스타트업의 활약도 눈에 띄었는데요. 무려 100여 개 기업이 CES 혁신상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쭉 CES에서 공개된 가전제품의 흐름을 보니까 이 세상에 없던 혁신적인 기술을 내놓기보다는 당장 가까운 미래에 실현 가능한 제품들이 좀 주를 이루는 모습이었습니다.
음, 예. 저희 갔다 와서 눈이 많이 높아졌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예.
<laughs> 그렇습니다.
신기술을 많이 보고 와서. 그 현장에 차들도 굉장히 많았다고 하던데 어떤 게 있었어요?
네, 올해는 모빌리티 전시관 규모가 지난해보다 25% 더 커져서 역대 최대 수준이었다고 해요.
음,
그래서 특히 신기술을 접목한 전기차가 이 각축전을 벌였습니다.
음,
제가 가장 흥미로웠던 건 이 BMW 그룹이 내놓은 인간을 닮은 휴머노이드 차량인데요.
예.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이 외관이 전자 잉크를 사용해서 외관 색을 시시각각 카멜레온처럼 바꿀 수 있고요. 또 먼 미래의 모습이긴 하지만 차량에 인공지능을 탑재해서 운전자가 차량과 직접 대화를 나눌 수도 있도록 했습니다.
만화에서 보는 거 아닌가요?
네, 거의 만화와 같은데 직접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But please don't call her just a car. You will hurt her feelings. It is our vision of pushing the boundaries between physical and digital perception.
네, 또 소니는 혼다와 합작해서 움직이는 게임기라고 불리는 전기차를 공개했습니다. 게임의 명가답게 차 안에서 게임이나 음악을 즐기는 건 물론 증강현실까지 체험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야심찬 포부를 내놨습니다.
네.
또 국내 기업으로는 현대모비스가 미래형 자율주행 전기차를 선보였는데요. 이 차량 바퀴마다 조향장치와 제동장치가 달려 있어서 내 바퀴를 직각으로 꺾으면 차가 옆으로 개걸음을 걷습니다.
와.
또 그리고 제자리에서 회전까지 가능해요. 이런 점들이 좀 이 관람객들의 시선을 많이 사로잡았습니다.
오. 주차할 때 편하겠네요.
<laughs>
감탄을 너무 많이 해서 좀 민망하긴 한데 올해 CES에서는 또 지속 가능성과 인간 안보도 새로운 화두였죠.
그렇습니다. 올해 CES 기조연설에서도 이러한 흐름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가전제품 박람회로서는 좀 이례적으로 농기계의 자율주행이랑 인공지능을 접목해 농기계 테슬라라고 불리는 존 디어의 존 메이 회장이 기조연설을 맡았습니다.
네.
이 존 메이 회장은 첨단 농업기술이 기후위기와 식량 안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강조했습니다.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Our purpose is simple. We run so life can leap forward. That means empowering our customers to have an economically and an environmentally sustainable business that provides for themselves and their families.
네, 지금 보이시는 거는 1초에 씨앗 30개를 기관총처럼 땅에 심을 수 있는 신형 파종기인데요. 이 0.2ml의 비료만 씨앗에 직접 분사를 해서 비료 사용량을 획기적으로 줄여 이 환경을 보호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또 국내 기업으로는 SK그룹이 탄소 감축에 가장 적극적이었는데요. 오는 2030년까지 전 세계 탄소 감축량 목표량의 1%, 2억 톤을 줄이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 밖에도 15분 충전으로 400km를 달릴 수 있는 초급속 전기차 충전기, 또 전기로 하늘을 나는 도심항공교통이랑 대체유 단백질로 만든 지속 가능한 식품 등 40여 개 친환경 기술을 선보였습니다.
예.
올해 CES에 기업 총수들도 많이 왔다고 하는데 누구누구 볼 수 있었습니까?
일단 SK의 최태원 회장과 정용진 신세계그룹 부회장 등 그리고 또 LG전자, 삼성전자의 이제 사장들도 모두 다 참석을 했는데요.
네.
네.
이 사람들이 다 모여서 이 내세운 것들이 뭐 올해 경기 침체가 워낙 본격화되고 있으니까 이런 위기를 어떻게 타개해야 할지를 좀 밝혔습니다. 특히 생활가전 시장이 많이 위축돼 있는 게 사실이잖아요.
네.
예.
코로나 엔데믹 이후에 야외 활동이 늘면서 가전제품 수요도 많이 줄었고 또 전 세계적으로 물가 급등하다 보니까 소비도 많이 위축돼서 좀 이런 것들을 어떻게 풀어볼까 했는데 우리 기업들은 이 경기 침체 상황에서도 수요가 꾸준히 있는 고급형 제품들로 불황을 타개하겠다는 전략을 밝혔습니다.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더 다양한 bespoke 제품을 투입해 프리미엄 시장을 확대하고 고효율 에너지 제품으로 eco-conscious한 소비자들을 공략하겠습니다.
LG전자 조주환 사장도 올해 특별히 투자를 축소할 계획은 없다며 고객 맞춤형 제품과 고급형 제품 선택 폭을 늘리고 이 전기차나 metaverse 등 디지털 헬스도 포함해서요. 다양한 분야에서 경쟁력을 확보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네.
또 올해 경기 침체 분위기 속에서 이런 대기업들이 내놓은 전략들이 진짜 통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는 것도 주목해 볼 만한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윤해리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